1주차 소감. 네, 저희가 <laughs> Easy Crazy Hot의 3부작을 이번 앨범으로 마무리 지었는데요. 이번 앨범 정말 공들여서 열심히 준비한 만큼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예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무대도 되게 멋있게 준비했는데 많이 챙겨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네, 드디어 컴백 1주차가 끝났는데 피어나 너무 피곤했을 텐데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응원법 들으면서 또 힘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렇게 팬사인회도 하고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아직 남았으니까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이에요.
저희가 <laughs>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1주차 이제 끝났는데 아침부터 새벽부터 항상 진짜 큰 목소리로 응원해주셔서 저희도 좀 힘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앞으로 활동이 진짜 많이 남은 것 같아서 <laughs> 앞으로의 활동도 열심히 할 테니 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번 활동 진짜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진짜 공들여서 준비를 했으니까 이렇게 피어나가 좋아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새벽 상황 때도 진짜 응원법을 엄청 크게 해주셔서 저희는 진짜 항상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활동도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도 정말 진심으로 열심히 준비한 앨범이어서 빨리 컴백하고 싶다는 얘기를 엄청 많이 했었는데 피어나랑 이렇게 재밌게 활동을 1주차 마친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앞으로도 남은 활동 열심히 준비한 만큼 열심히 할 테니까 좋은 추억 많이 쌓았으면 좋겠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저희 노래 플레이리스트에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우!
네.
좋습니다.
좋았어요.
우리 팬싸도 앞으로 더 많이 할 거니까 자주
네.
맞아요.
만나요.
자주 만나요, 피어나.
고마워요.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화이팅!
화이팅!
그럼 인사를 드려볼까요?
파이팅! 네.
일어서서.
애쉬로 마무리.
오, 애쉬로 마무리.
애쉬가 여기서 나온다.
피어나가 좋아하는 애쉬.
오케이.
예.
오늘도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요, 피어나. 네, 지금까지 LE SSERAFIM이었습니다.
LE SSERAFIM이었습니다.